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ROG Ally 관련된 액세서리 추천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의 소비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 전자기기 관련 액세서리 구매 시 세 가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액세서리는 최소한으로 구매한다. 액세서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의존도가 커지고 별도로 챙겨야 하니 번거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기기에 공통적으로 쓸 수 있으면서 굳이 챙기지 않아도 되는 액세서리 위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액세서리를 충동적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고 브랜드가 없는 제품의 경우에는 나중에 처분하기 곤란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가성비보다는 가심비를 우선한다. 저렴하면서 우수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좋은 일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가성비에 매몰되어 저렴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선택지를 줄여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최적의 조합은 영원히 찾을 수가 없게 됩니다. 다소 가격이 있다고 해도 프리미엄 제품을 사는 게 만족도와 직결되는 만큼 이 부분에 있어서는 타협하지 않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 본인의 취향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한다. 남들이 많이 쓰고 추천한 제품을 사용하면 최소 평타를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대세 추종, 시류 편승의 것은 남들과 똑같은 획일화된 사용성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본인의 취향이 무엇인지 알고 자신만의 액세서리 조합을 찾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저 비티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저소음과 공간 활용 그리고 연동성이기 때문에 이를 감안해서 데스크 셋업을 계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요 제품을 보게 되면 애플, 로지텍, 엘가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ROG Ally와 엑스지 모바일을 선택한 것도 이와 일맥상통하는 효용 가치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는 휴대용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거치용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ROG Ally는 사실상 미니 피씨나 다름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소음 설계가 이루어진 최신 미니 피씨에 디스플레이와 배터리 그리고 게임패드 기능을 추가해서 백만 원 이하로 나왔으니 구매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 저처럼 모니터나 티비에 연결해서 triple A급 게임을 하시려면 엑스지 모바일은 사실상 필수라고 봅니다. 저는 알티엑스 사공구공이 탑재된 이천이십삼 년 제품을 쓰고 있는데 좀 부담이 되신다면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이나 라데온 육팔오공 엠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 비티크가 생각하는 ROG Ally 필수 액세서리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틱 커버입니다. 기본 장착된 아날로그 스틱의 조작감을 높이고 싶다면 스틱 커버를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평가가 좋은 제품이 스컬앤코인데 ROG Ally용이 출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기존에 출시된 스팀덱 버전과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걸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정도 하는데 네이버 스토어, 쿠팡 같은 곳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블랙, 옐로우, 퍼플 등 다양한 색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 너무 튀지 않으면서 무난하게 어울리는 카키색으로 골랐습니다. 형태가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스킨 그립, 에프피에스 마스터, 씨큐씨 엘리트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버전, 플스 버전 다양하게 있는데 플스 버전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약간 헐렁하긴 한데 쓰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있고 확실히 조작감도 좋아지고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디자인이 좀 달라요. 에프피에스 마스터는 이렇게 밑에 부분까지 감싸는 이런 형태거든요. 이 스틱 커버 부분이 이 하단 부분에 닿으면서 마찰 같은 게 생기면 오히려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다행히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본인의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유엠피씨를 들고 다니면서 게임 삼매경에 빠지신 분들에게는 보조 배터리는 필수입니다. 하지만 고용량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그만큼 휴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절하게 타협을 하는 게 중요하죠. 삼만 밀리암페어가 넘는 그런 제품들은 기내 탑승 시 아예 들고 가지 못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앵커 칠삼칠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잉 칠삼칠 뭐 이런 게 연상되는 그런 네이밍인데 현재 출시된 제품 중에서는 가장 좋다고 평가받는 그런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으로 무려 백사십 와트 고속 입출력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육백 그램 정도의 적당한 무게와 비교적 콤팩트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또한 스마트 디스플레이로 충전 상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니 편의성도 우수합니다. ROG Ally 상단에 보시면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앵커 칠삼칠 일 번이나 이 번에 연결해서 충전을 하면 됩니다. 피디 충전된 거 확인할 수 있죠? ROG Ally 터보 모드에서 디아블로 포를 구동하게 되면 한 시간이 조금 안 갑니다. 그 정도는 좀 아쉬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그런 부분을 상당 부분 해소해 줍니다. 물론 하루 종일 사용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는 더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터보 모드에서 이십오 와트까지 출력이 되는데 추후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삼십 와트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거치대입니다. 앞서 살펴본 스틱 커버와 보조 배터리는 사실상 선택지가 어느 정도 정해진 상태였기 때문에 고르는 게 어렵진 않습니다. 문제는 스탠드였습니다. 기본 제공된 거치대는 사실상 무용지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제품은 데미우드 메탈릭 실버 거치대, 원래 아이패드 같은 태블릿 제품을 거치하는 데 사용하는 액세서리입니다. 하지만 아이패드 베젤이 점점 좁아지면서 오히려 거치하는 부분이 화면을 가려버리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계륵 같은 제품이 되어버렸는데 ROG Ally에 딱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엠피씨는 화면 좌우로 조작부가 달려있기 때문에 콘텐츠를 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왔던 겁니다. 각도 조절이 되지 않은 단점이 있긴 해도 책상에 놓고 사용 시 아쉬웠던 높이를 크게 높여줍니다. 여기에 mid-century modern 분위기에 인테리어까지 연출할 수 있으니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케이스입니다. ROG Ally 구매 시 받은 ROG 파우치 같은 경우 딱 봤을 때 비티크하고는 잘 맞지 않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파우치만 들고 다닐 경우 세면 가방이나 일수 가방 같은 느낌이 나고 파우치를 백팩에 넣고 다니면 넣고 빼는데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리게 되니 번거로울 수밖에 없다는 계산이 나온 겁니다. ROG Ally와 액세서리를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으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지 않으면 굳이 추가적으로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미 구매한 제품 중에서 활용할 만한 액세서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노매틱 피엠 카메라 슬링백이 떠올랐습니다. 카메라 슬링백은 빠르게 전자기기를 꺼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엠피씨와 궁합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ROG Ally 크기와 절묘하게 떨어집니다. 여기는 카메라와 렌즈, 이걸 넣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으로 이걸 넣고 닫아주시면은 완벽하게 보관이 됩니다. 앵커 보조 배터리 같이 이렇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카메라 같은 것도 넣고 보관을 하시면 되는 거죠. 디지털 노마드의 로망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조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입력 장치입니다. ROG Ally는 기본적으로 터치 방식으로 조작을 합니다. 여기에 스틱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작을 하는 것도 가능하죠. 만약 이 제품을 미니 피씨처럼 거치용으로 사용을 한다면 마우스와 키보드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제품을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는 작년부터 엠엑스 메커니컬 미니 리프트 버티컬을 쓰고 있습니다. 스트림덱이 방송용 도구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스팀이나 배틀넷 이와 같은 런처 프로그램을 바로가기로 지정을 할 수도 있고요. 헤드폰 스피커를 쉽게 전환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ROG Ally를 거치용으로 사용할 때 편의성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액세서리가 아닌 부품이긴 하지만 에스에스디 용량을 이 테라로 업그레이드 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는 오백십이 기가 용량으로는 triple A급 게임을 넉넉하게 설치하는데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제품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을 제공하긴 하지만 엄청난 발열로 인해 인식을 제대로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뒷판을 분해하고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되는데 이미 테크요정 뷔티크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요정 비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